사무엘상은 왕이 세워지는 그러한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사기까지는 사사들이 다스렸죠. 사사들이 이스라엘 다스렸는데 이제 사무엘상부터는 어떻게 왕정 정치가 시작되었나를 다루고 있습니다. 어떻게 시작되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도 다른 이방 나라들처럼 왕이 있어야 됩니다라고 사무엘에게 요구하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때 주님이 그들을 백 퍼센트 만족시킬 수 있는 왕을 하나 선택해 줍니다. 뽑아줍니다. 사울 왕입니다. 그러니까 사울 왕은 백성들이 요구해서 주님이 세우신 왕입니다. 사울 왕은 이스라엘에서 키가 제일 큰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잘생겼습니다. 성품도 겸손했습니다. 그래서 대다수 사람들이 사울을 왕으로 삼는 것을 기뻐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이 왕이 된 후에 어떻게 했습니까? 두 번이나 주님의 명령에 불순종해서 결국 주님께 버림을 받습니다. 이제 그 후에 주님이 직접 이스라엘 왕, 두 번째 이스라엘 왕을 뽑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왕은 누가 뽑은 거예요? 첫 번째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뽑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의 기, 기대에 맞는 왕을, 사울 왕을 인간적으로 볼 때 백 퍼센트 완벽한 왕을 뽑아주신 거예요. 그러나 실패했죠. 그래서 주님이 두 번째에는 주님이 직접 자기 마음에 맞는 사람을 왕으로 뽑으셨습니다. 누굴 뽑았습니까? 우리가 아는 대로 주님께서 다윗을 선택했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내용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선택하시는지, 왜 다윗을 선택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에서 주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다. 사울이 다시는 이스라엘을 다스리지 못하도록 내가 이미 그를 버렸는데 너는 언제까지 사울 때문에 괴로워할 것이냐. 너는 어서 뿔병을 기름에 채워 가지고 길을 떠나 베들레헴 이새 사람에게로 가거라. 내가 이미 그의 아들 가운데서 왕이 될 사람을 한 명 골라놓았다. 사울이 다시는 이스라엘을 다스리지 못하도록 버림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울은 계속해서 통치를 이어나갑니다. 십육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 무려 십오 장을 더 통치합니다. 수십 년을 더 통치를 해요. 그래서 사울 왕은 죽을 때까지 왕으로서, 이스라엘 왕으로서 통치를 계속합니다. 사울 왕이 주님께 버림받았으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는 사울이 여전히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눈에는 왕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그가 두 번이나 주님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때 사무엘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사울이 괴로워했다고 말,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언제까지 사울 때문에 괴로워할 것이냐 하고 사무엘을 꾸짖습니다. 언제까지? 주님은 사무엘이 사울에 향해서 사울이 버림받은 사건을 괴로워했다는 것을 꾸짖는 게 아니에요. 왕이 폐위됐으니까 사무엘의 마음도 아팠겠죠? 그걸 꾸짖는 게 아니라 언제까지? 이제 그만 멈추라는 거죠. 언제까지 너가 그렇게 슬퍼할 거냐, 괴로워할 거냐, 언제까지? 그래서 그가 너무 오랫동안 슬퍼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님이 꾸짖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주님은 왕이 될 사람을 이미 골라놓았다, 선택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뿔병에 기름을 채우고 가라고 사무엘에게 재촉하십니다. 여러분, 흥미로운 점은요, 사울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을 때는 기름병에다, 기름병에서 기름이 나왔습니다. 기름병에서. 그래서 그게 사무엘상 십 장 일 장에 보면 나와요. 그런데 다윗은 뿔병에다가 기름을 넣고 그 뿔병으로 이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뿔병은 양의 뿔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숫양이겠죠. 다윗과 솔로몬이 저 뿔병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반면에 북이스라엘 왕에게는 병이 사용됐어요. 사울처럼 병으로 기름 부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뿔병과 기름병의 차이는 뭘 암시하느냐? 뿔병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왕이라는 뜻이고요. 기름병은 정통성이 없는 왕입니다. 그래서 사울 왕이 기름병으로 부름받았다는 말은 그에게 정통성이 없다는 뜻이고요. 사울 왕은 나중에 이제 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나눠지죠. 어, 남쪽에 유다의 정통성이 있고 북쪽엔 정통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북쪽 왕들을 대표하는 인물이, 예시하는 인물이 사울입니다. 사울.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즉 사무엘상에서 사울이 기름병으로 기름 부음 받았고 다윗은 뿔병으로 기름 부음 받았다는 뜻은 이제 사울에게는 정통성이 없는 왕이라는 것이고요, 다윗이 하나님이 인정한 왕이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말로 하면 사울이 앞으로 왕으로서는 자격 미달이라는 거예요. 실패할 것임을 암시하는 겁니다. 또 사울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못한 실패할 왕이라는 것을 암시하는 사건이 뭐냐면, 사울이 등장할 때 사울이 어떻게 사무엘을 만나게 됩니까? 아버지 당나귀를 잃어버린 사건으로 인하여서 사무엘을 만나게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왕은 목자로 비유가 돼요. 자, 그러니까 사울도 목자입니다. 근데 어떤 목자예요? 아버지의 당나귀를 잃어버린 목자. 목자로서는 자격이 좀 부족한, 목자의 사명을 감당치 못한 모습으로 나와요.
이것이 백성들이 요구한 사울 왕의 모습입니다. 사울 왕은 목자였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의 하나 아버지의 하나님의 양을, 짐승을 잃어버린 좀 자격이 안 되는 실패한 왕이었고 주님이 원하는 왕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제 그가 두 번에 걸쳐 불순종하자 하나님께, 주님께 버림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무엘에게 베들레헴 떡집으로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어떻게 합니까? 자, 사울이 알게 되면, 이제 사무엘은 주님께 말씀을 들었지만 사울이 이것을 알게 되면 내가 가서 이새 집안의 아들 중 하나를 안수 주, 어, 안수 주고 또 기름을 붓게 되면 사울이 나를 죽일 것입니다 라고 사무엘이 말합니다. 이 절에 보면 내가 어떻게 길을 떠날 수 있겠습니까? 사울이 이 소식을 들으면 나를 죽일 것입니다. 뭐 당연하죠. 권력자들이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는 아무나 그 방해되는 자들을 죽입니다. 사무엘이라도 하나님의 사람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이 라마에서 베들레헴을 가려면 사울이 있는 기브아, 기브아를, 사울 기브아를 거쳐가야 했습니다. 이제 그게 문제예요. 여기가 라마죠. 사무엘의 고향입니다. 집이 있는 곳이고, 이 기브아가 사울 왕이 사는 곳이에요. 베들레헴은 요 밑입니다. 여기가 다 산이에요. 반드시 기브아를 지나서 내려가야 되는데 분명히 사울 왕이 보낸 사람들이 사무엘을 감시하고 있었을 것이고, 이제 사무엘이 기름병에 기름을 채워서, 뿔병에 기름을 채워서 암소를 이끌고 어디로 간다는 소식이 사울의 귀에 들어갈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당장 이제 사무엘은 사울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사울이 알면 나를 죽일 것입니다. 근데 사실 사무엘이 말한 것은 자신의 죽음이 문제가 아니라 자신이 이새의 집으로 가서 누군 그 아들 중에 하나를 기름 부었다는 사실을 알리게, 알려지게 되면 누구도, 누구도 죽습니까? 아, 이새 집안도 몰락하는 겁니다. 다 멸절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더 사무엘에게는 염려가 되는 겁니다. 나는 죽어도 되겠지만 이새 집안이 멸절될 것이다. 그래서 사, 주님이 사무엘을 책망하지 않으세요. 뭐 왜 무서워하느냐? 왜냐하면 사무엘의 마음을 아셨기 때문에. 그래서 사무엘에게 지혜로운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어떻게 가야 할지. 자, 이 절과 삼 절에 보시면 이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너는 암송아지 한 마리를 끌고 가서 주님께 희생제물을 바치러 왔다고 말하여라. 자, 주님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고 말하여라. 여러분, 이건 마치 주님이 사무엘에게 어떻게 말해야 될지, 뭐 심지어는 거짓말하게, 거짓말을 하라는 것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짓말하는 건 아니에요. 암소를 끌고 가니까, 암송아지를. 그죠? 그러니까 주님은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네가 할 일의 절반만 얘기해라. 절반만. 가서 제사는 드릴 거니까 나는 제사 드리러 왔다고만 얘기해라 라고 이제 주님께서 지혜롭게 대처할 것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자, 사무엘이 베들레헴에 도착했을 때 베들레헴의 장로들이 어떻게 사무엘을 맞이합니까? 사무엘이 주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니 그 성읍의 장로들이 떨면서 나와 맞으며 물었다. 좋은 일로 오시는 겁니까? 장로들이 두려움 가운데 사무엘을 맞습니다. 왜냐하면요, 당대에 하나님의 사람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정말 쉽게 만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람이 오니까 경외함으로 두려워했다는 뜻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선지자, 우리가 뭔가 잘못해서, 우리 마을이 뭔가 잘못해서 하나님이 저 사람을 우리를 꾸짖으려고 보냈구나라 하는 생각에서 두려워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장로들의 물음에 사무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무엘이 대답하였다. 그렇소, 좋은 일이요. 나는 주님께 희생제물을 바치러 왔소. 여러분은 몸을 성결케 한 뒤에 나와 함께 제사를 드리러 갑시다. 그런 다음에 사무엘은 이새와 그의 아들들만 자기가 직접 성결하게 한 뒤에 제사에 초청하였다. 주님이 지시한 대로 사무엘은 장로들에게 제사를 드리러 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새의 집으로 가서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모이게 하고 그들을 직접 성결케 합니다. 거룩하게, 이제 종교적으로 거룩하게 만들고 그들만 같이 모여서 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장남부터 들어와요. 여덟 아들 가운데 엘리압이 먼저 들어옵니다. 그 엘리압이 들어올 때 사무엘은 그를 보고, 아, 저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세울 새로운 왕이다 라고 확신을 합니다. 육 절에 보시면 그들이 왔을 때 사무엘은 엘리압을 보고 속으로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시려는 사람이 정말 주님 앞에 나왔구나 하고 생각하였다. 엘리압은 사울처럼 여러분 덩치가 컸습니다. 아마 잘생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는 순간 누가 떠올랐을까요? 아, 사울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아, 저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사무엘, 주님은 사무엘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 그러나 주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셨다. 너는 그의 준수한 모습과 큰 키만 보아서는 안 된다. 그는 내가 세운 사람이 아니다. 나는 사람의 판단하는 것처럼 그렇게 판단하지 않는다. 사람은 겉모습만 따라 판단하지만 나는 나 주는 중심을 본다. 사무엘은 아주 덩치가 크고 잘생긴 카리스마가 있는 사울과 같은 사람이 왕이 되어야 한다는 착각 속에 지금 빠져 있는 거야. 착각 속에. 여전히 사무엘을 보고 사, 사무엘이 사울을 보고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무엘은 착각 속에 있습니다. 왕은 그래도 덩치 크고 잘생기고 괜찮은 사람이 돼야 된다. 여러분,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미국 사람들은, 우리 일반 사람들도 똑같습니다. 사람들은 덩치가 크고 잘생긴 사람이 지도자감이라고 생각을 해요. 덩치가 좀 크고 잘생겨요. 그래서 미국의 대기업 회장들이 평균 키가 식스 피트이 넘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덩치가 큽니다.
미국의 대통령들도 평균 키가 식스 피트이 넘어요. 그리고 대통령들이 대부분 거의 잘생겼어요. 뭐 아브라함 링컨만 빼고 <laughs> 대부분 잘생겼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풍채가 좋고 또 가문이 좋고 학벌이 좋고 돈이 있으면 그 사람이 지도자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현대에 결정적으로 우리 사람들이 외모를 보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미디어입니다. 신문, 신문 방송. 사람은요, 자주 보면 친근감이 느껴져요. 자주 보면. 그게 티비든지 뭐든지 간에 사진이든지 간에 자주 접하면 친밀해집니다. 친근감을 느끼게 돼요. 나, 내가 개인적으로 알지 못해도. 근데 우리가 지금 신문, 신문을 안 보고 이제 인터넷으로, 티비로, 그죠? 정치인들이 후보가 나오면 그냥 노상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그 사람들이 키가 크고 호감형이면 우리도 모르게 마음이 끌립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통령이든 주지사든 뭐 국회의원이든 신문방송에 자주 나오는 사람이 유리해요. 그 사람이 키가 크고 잘생기고 학벌이 좋고 가문이 좋으면 사람이 그 사람에게 더 호감을 줍니다. 지도자로서 인정하게 됩니다. 이게 사람의 성품이에요. 사람은 외모를 볼 수밖에 없어요. 외모를. 덩치 크고 잘생긴 엘리압을 본 사무엘이 그가 왕이 될 것이다, 새 왕이다, 주님이 선택하신 사람이다라고 확신했지만 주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겉모습만을 따라 판단하지만 나 주는 중심을 본다, 마음을 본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은 외모를 봅니다. 이것이 우리의 한계입니다. 우리는 외모가 변변치 않으면요, 거들떠보질 않아요. 지난 이천칠 년 일월 십이일에 자슈아 벨이라고 미국에서 정상급인 바이올리니스트가 사진에서 보시는 대로 아주 허름한 옷을 입고 워싱턴의 어느 지하철역, 랑팡 지하철역에서 바이올린을 들고 연주했습니다. 지금 그가 연주하는 이 바이올린이 삼십억짜리랍니다. 쓰리 밀리언 달러 바이올린을 들고 지금 연주하고 있습니다. 사십오 분간 연주했는데 가던 길을 멈추고 들은 사람이 몇 명 안 돼요. 그, 그의 음악을 듣고 감동해서 돈을 주고 간 사람이 몇 명 안 됩니다. 불과 사십오 분 동안 도, 그가 벌어들인 돈이 불과 삼십이 불. 예, 그가 공연을 하면 티켓 한 장이 백 불인데 그 티켓 값도 안 나왔어요. 사십오 분 연주하고. 그리고 얼마 후에 런던 워터루 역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영국의 정상급 바이올리니스트 타스민 리틀이라는 이 분이 똑같이 허름한 옷을 입고 사십오 분간 바이올린을 켰어요. 그러자 가던 길을 멈추고 연주를 들은 사람이 몇 명 되지 않았습니다. 그가 그날 번 돈이, 이 타스민 리틀이 번 돈이 이십 불이라 그래요. 이십 불. 한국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슈아 벨의 이야기를 들은 사람이, 들은 한국의 바이올리니스트 피호영 씨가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허름한 옷을 입고 지하철역에서 하루에 십만 명이 지나가는 지하철역에서 바이올린을 연주했습니다. 똑같이 사십오 분을 연주했어요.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면 저 바이올린은 칠십억짜리입니다.
칠십억, 세븐 밀리언 달러짜리. 그런데 그날 저 피호영 바이올리니스트가 벌어들인 돈이 만 육천구백 원이라고 합니다. 만 육천구백 원. 여러분, 세 나라에서 비슷한 실험을 했는데 똑같은 결과가 나왔어요. 여러분, 이렇게 사람은요, 외모를 기준으로 봅니다. 최고급 바이올린을 들고 최정상급의 바이올리니스트가 연주를 해도 그 사람의 외모가 허름하면 사람들은 귀를 닫아요. 아무리 음악이 좋아도 이미 마음속에는 아, 저 사람은 그냥 평범한 사람이야 그래버리면 그 아름다운 음악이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제일 키가 크고 멋진 엘리압을 본 사무엘이 그에게 기름 부으려고 하자 주님께서 그를 멈춥니다. 나는 중심을 본다. 너는 외모를 보지만 난 중심을 본다. 엘리압은 아니다. 그래서 둘째가 앞으로 지나갈 때 그때에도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저 사람도 아니다. 쟤도 아니다. 그렇게 해서 아들이 다 들어왔어요. 주님이 아무 말씀을 안 하십니다. 그냥 아니라고만 해요. 저 사람도 아니고 저 사람도 아니다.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사무엘이 이새에게 묻습니다. 그러자 이새가 대답합니다. 막내가 남아있습니다. 막내가. 자, 막내를 뜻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카탄입니다. 카탄. 이 카탄이라는 말은요, 작다, 어리다, 하찮다, 중요치 않다. 그런 뜻이 있어요. 작다, 어리다, 하찮다, 중요치 않다. 다윗이 막내였습니다. 아버지 이새가 보기에는요, 작았습니다. 어렸습니다. 그래서 하찮아 보였고 별로 중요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임에서 예, 제사에서 뺐어요. 사무엘 선지자가 뭔가 중요한 사람을 뽑는 것 같은데 기름병까지 뿔병에 가져왔는데 막내는 너무 어려요. 그러니까 아, 얘는 후보감이 아니야. 그래서 눈에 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너는 들에서 양떼를 지키고 있어라 라고 하고 그의 일곱 형제들만 제사에 참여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요구하고 선택한 왕 사울은 이스라엘에서 키가 제일 컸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선택한 막내 다윗은 이새의 아들 중에서 키가 제일 작았어요. 다윗은 사람 보기에는 자격 미달이었습니다. 그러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에게는 그만한 사람이 없었어요. 이새가 사람을 보내 막내를 불러들입니다. 우리 십이 절 보시면 이제 막내를 불러들여요. 그래서 이새가 사람을 보내어 막내 아들을 데려왔다. 그는 눈이 아름답고 외모도 준수한 홍안의 소년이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바로 이 사람이다. 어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자, 방으로 걸어 들어오는 다윗의 모습에 사무엘이 반합니다. 왜 그래요? 다윗의 눈이 아름답고 외모도 준수하다 그래요. 붉은 얼굴을 하고 있다 그럽니다. 이게 좀 이상하죠? 분명히 주님은 <laughs> 나는 외모를 안 봐. 나는 중심을 봐 그랬는데 여기 보면 사무엘이 다윗의 외모에 반합니다. 그가 눈이 아름답다 그래요. 눈이 아름답다. 눈이 아주 그냥 빛이 났고 외모도 그냥 준수하고 키가 작아도 얼굴은 붉고, 주님이 바로 이 사람이라 그래요. 그래서 얼른 기름을 붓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이 눈은 몸의 등불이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네 온몸이 밝을 것이다. 그래서 눈이 선한 사람은 마음도 선해요. 그죠? 마음이 선한 사람은 눈에서 그 선함이 나옵니다. 눈이 매서운 사람은 마음도 매서워요. 다윗이 눈이 아름다웠다는 말은요, 그의 마음이, 영혼이 아름다웠다는 거예요. 그리고 홍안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홍안. 홍안이라는 말은 얼굴이 붉다란 뜻이죠. 붉은 얼굴. 이때 다윗의 나이가 열두 살 또는 열다섯 살 또는 뭐 스무 살 이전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티네이저가 막 되려는 나이예요. 그러니까 어린아기의 얼굴에서 이제 소년의 얼굴로 가는데 아직도 얼굴이 붉은 거예요. 그것을 얼굴이 붉었다라고 표현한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구약 성경에 보면 또 얼굴이 붉은 사람이 나옵니다. 누굽니까, 여러분? 예? 구약에 얼굴이 붉은 사람이 나와요. 창세기에 나옵니다. 누굴까요? 에돔, 에서죠. 에서. 에서, 에돔, 붉다라는 뜻입니다. 붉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먼저 나온 아이는 살결이 붉은 데다가 온몸이 털투성이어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다. 자, 이런 다윗의 모습에 사무엘이 반했습니다. 주님도 바로 이 사람이다. 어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어떤 사람을 쓰십니까? 어떤 사람을 선택하십니까? 첫 번째로 주님은 마음에 합한 사람을 선택하십니다. 자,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말은요, 이 중심을 보신다는 겁니다. 중심. 십육 장 칠 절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주님께서는 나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는 중심을 본다. 그래서 주님께서 중심을 보신다는 건데, 그 중심을 본다는 말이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표현되고 있어요. 자, 그러나 이제 이제는 임금님의 왕조가 더 이상 계속되지 못할 것입니다. 사무엘이 이제 첫 번째로 불순종한 사울에게 하는 말입니다. 주님께서 임금님께 명하신 것을 임금님이 지키지 않으셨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달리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아서 그를 당신의 백성을 다스릴 영도자로 세우셨습니다. 여러분, 사울이 주님께 버림받은 결정적인 이유는 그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주님이 보시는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다윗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두 번째로 주님이 쓰시는 사람, 선택하시는 사람은요, 맡겨진 일에 충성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일곱 형제들이 다 제사에 참여하고 있을 때에 혼자서 들판에서 양떼를 지켰습니다. 사무엘이 주관하는 제사는 화목제입니다. 암소를 잡아서 주님께 바친 이후에 그 소를 나누어 먹는 게, 잔치하는 게 화목제입니다. 형제들이 다 집에서 편하게 즐겁게 잔치에 참여하고 먹고 마시는 그러한 시간을 보낼 때에 다윗은 홀로 들판에서, 추운 들판에서 양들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명령에 충성했어요. 여러분, 주님께서 맡겨진 일에 충성하는 사람을 쓰십니다. 달란트의 비유에서 예수님은 두 번이나 잘했다, 착하고 신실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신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많은 일을 네게 맡기겠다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맡은 일이 무엇이든 간에 적은 일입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어디에선지 간에, 누가 시켰든지 간에 다 적은 일입니다. 이 적은 일에 신실할 때에 주님이 큰 일을, 많은 일을 맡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로 주님이 선택하시는 사람은요, 불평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불평하지 않는 사람. 다윗은 아버지가 들에서 양떼를 지키라고 말했을 때에 순종했습니다. 뭐 막내니까 아버지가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불평하면서 할 수 있었어요. 충분히. 그렇죠? 어, 왜 형들은 다 노는데 나만 이거 해야 되느냐. 그 불평하면서 들판으로 나가서 양들을 돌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우리 십이 절을 다시 봅시, 보겠습니다. 육 장, 십육 장 십이 절. 그래서 이새가 이 사, 사람을 보내어 막내 아들을 데려왔다. 그는 눈이 아름답고 외모도 준수한 홍안의 소년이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윗이 들판에서 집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다윗이 그 몇 시간 동안 들판에서 씩씩거리면서 왜 나만 빼놓고 지들끼리는 놀고 먹고 마시고 왜 나만 빼놓고 왜 나만 이 일을 해야 돼? 하고 불평이 가득한 마음으로 양떼를 돌봤으면 그 마음이 어떻게 나타났을까요? 어디에? 그 마음이 어떻게 나타나요? 그의 눈에 나타납니다. 눈에. 그죠? 눈이 매서워졌을 거예요. 그 불평하는 마음에. 그 불평이 눈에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 마음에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의 얼굴과 눈에 뭐가 나타나요? 그의 불편한 마음이 드러났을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돌아왔을 때 사무엘이 보니까 눈이 아름다웠어요. 눈이 평온했어요. 반짝반짝했습니다. 불평이 없으니까.
그 불평의 순간에 불평하지 않고 맡은 일에 충성하고요, 감사함으로 했기 때문에 눈이 반짝반짝했어요. 얼굴에 기쁨이 넘쳤습니다. 그걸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다윗은 불평하지 않았어요. 그런 맡겨진 일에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선택하시는 사람은요, 어떤 환경에서든지 간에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최근에 읽고 있는 책입니다. The Memory Code라는 책을 다 읽었고 The Healing Code라는 책을 읽었는데, 이제 지금은 You Are the Placebo라는 책을 읽고 있어요. 세 책들이 주제가 비슷한 책들인데, 저 책들 세 책에서 공통적으로 말하는 게 뭐냐면, 사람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 감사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 우리 몸의 자연 면역을 증가시켜서 무슨 마음과 몸의 질병이든지 다 고친대요. 저 세 책에서 공통적으로 말합니다. 무슨 질병이든, 그게 우울증이든 마음의 병이든 육신의 병이든 어떤 병이든 우리가 감사하는 순간 면역세포가 막 생겨가지고 모든 질병을 다 죽여버린다. 여러분, 다윗은 불평한 이유가 있었지만, 충분했지만 불평 대신에 감사하며 맡겨진 일에 충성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 앞에 섰을 때에 눈빛이 반짝반짝했고 얼굴이 평온했습니다. 사무엘이 반할 정도로 보기에 좋았어요. 사울과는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주님이 어떤 사람을 쓰십니까? 마음이 합한 사람, 순종하는 사람 쓰십니다. 주님은 맡겨진 일에 충성하는 사람을 쓰십니다. 무슨 일이 맡겨지든지, 뭐 왕따를 당하든지 어떤 일을 당하든지 불평하지 않는 사람을 주님이 쓰시지. 같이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